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이곳은 본당 2층에 있는 컨퍼런스 룸입니다. 이곳에 우리 베델 새 가족들이 와서 훈련받는 방이기도 하고요. 또 한 달에 한 번씩 교회 중대사들을 의논하기 위해서 실행위원들이 모이는 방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을 빌려서 특별히 우리 실행위원들 또 실행위원으로 섬기셨던 우리 교회 리더십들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여러분의 직업전선에서 또 사업하시면서 굉장히 많이 힘드시라 생각하는데 같이 기도하며 여러분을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34절까지 읽고 그리고 요절과 같은 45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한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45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신을 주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8장, 9장에 이어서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자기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10장에 와서 왜 예수님은 자기가 고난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처음으로 밝힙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신을 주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대속물, 우리가 잘 쓰는 말은 아니죠. 영어로는 ranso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ransom이라는 말이 마치 그 헬라어로는 λύτρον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노예를 해방하기 위해서 지불해야 하는 바로 그 몸값, 바로 그것을 ransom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유괴범들이 자기가 유괴해간 아이의 몸값으로 부모에게 요구하는 돈, 그거를 ransom이라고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죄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지불해야 되는 몸값, 그거를 ransom이라고 합니다. 제가 참 아끼는 한 성도님이 아들을 낳는데 이름이 어떤 이름이 좋을까 하는데 그때 제가 마침 이 ransom, 이 단어에 꽂혀가지고 묵상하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아들 이름 ransom으로 하라고, 예. 핸섬하기도 하지만 ransom이 되라고, 우리 예수님처럼 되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그 아이가 크면서 많이 놀림을 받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살았던 인생을 한마디로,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ransom, 대속물의 삶을 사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고난받은 이야기를 하시자마자 그 다음에 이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에게 이런 요청을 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영광 가운데 임하실 때 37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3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되물으십니다. 너희들이 지금 뭘 구하고 있는지 모른다. 주님의 우편과 좌편의 의미는 한마디로 앞으로 주님께서 받아야 할 십자가의 잔과 앞으로 받아야 할 고난의 그 세례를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어쩌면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는 삶을 바로 이런 랜섬, 대속물로 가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말씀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아주 의미심장한 메시지, 교훈을 주셨는데 그것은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면서 남을 섬기는 자가 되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 좌편에 우편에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으뜸이 아니라 정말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라, 즉 ransom이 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이 으뜸이 된다는 말을 우리 성도들은 어떤 명예직 한 자리 한다는 거나 아니면 뭐 최고의 CEO 자리에 오르는 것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더 깊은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기를 원하면, 정말로 삶의 보람을 매 순간순간 체험하면서 야, 이게 진짜 행복한 거야. 바로 그것이 으뜸이 아닐까 싶어요. 육선이 가득하도 그거 가지고 싸우는 것보다 콩 한 조각이 있어도 서로 그것 놓고 화목한 것이 훨씬 좋다라고 말씀하듯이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게 뭔가, 전 그것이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남을 섬기는 자, 종이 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대속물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던 우리 주님의 삶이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의 어떤 가치관, 우리가 추구하는 바에 대한 아주 새로운 시각으로 우리에게 도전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정말 으뜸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정말 이게 사는 삶이다. 이렇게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지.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내가 원했던 삶이야. 우리가 이러면서 살아야 되는데 남의 것을 착취하고 남을 밟고 올라서서 1등이 된들 그것이 과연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처럼 제자의 삶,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삶, 많은 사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몸값으로 내어주신 바로 그 삶 말입니다. 이 은혜를 아는 자만이 우리도 남을 섬기고 남을 원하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내 것을, 나의 기본적인 것을, 기득권을 내려놓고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델 가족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미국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코앞까지 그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가정에서 우리의 활동을 자제하고 우리가 영상으로 계속해서 말씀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는 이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훗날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이 분명히 있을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집에 있으시면서도 찬송 부르시고 더 서로를 격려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우리가 돌보면서 우리가 나중에 다시 주 안에서 만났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맞아, 이게 정말 행복한 삶이야.
이게 우리가 힘들었어도 힘든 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힘든 가운데서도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을 위해서 종이 되어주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말씀 안에서의 행복, 복음의 능력이 우리 하나님의 동행함이, 함께하심이 그 안에서 나타난다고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정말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라고 하신 말씀, 많은 사람의 몸값으로 내어주신 대속물 대신, 랜섬이 되신 우리 주님의 삶을 본받아 우리도 비록 어려운 시절에 집에 갇혀 있고 우리의 활동 반경이 극히 줄어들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하라고 하시는 말씀들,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종이 되며 섬기라고 하신 말씀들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번 사태로 인해서 우리의 직장과 특별히 우리의 사업과 일터가 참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함께 일하던 종업원도 같이 일할 수 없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렌트비 내는 일도 참 어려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정치하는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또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이 시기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잘 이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 때 서로 도우며 섬기면서 이때 이전에 알지 못했던 진정한 행복과 참 보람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약자 중에 있는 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주께 의탁합니다. 이 시간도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옵시고 회복시켜 주옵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